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테슬라 4680의 최대 에너지 밀도는 어디까지 가능할 것인가? 자, 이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최근에 에너지 밀도가 좀 늘어났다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같이 보면서 그러면 이제 주행거리는 어디까지 연장이 가능할까? 사이버 트럭 경우에 자, 같이 알아봅시다. 4680이 새로운 에너지 밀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유튜버 리미팅 팩터가 측정을 했는데요. 분해는 샌디에고 연구소에서 분석을 하고, 이건 이제 몰로 라이브에서 분해한, 사이버 트럭에서 분해한 배터리를 지금 측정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파나소닉 2170과 동등한 수준까지 왔다. 자, 이걸 분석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EPA 데이터를 분석, EPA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측정으로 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것을 분석한 결과로는 사이버 트럭이 2170보다 낮았는데 실제 최신 배터리 Generation 2, 이거를 사이버 셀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분석해 보니까 좀 더 높았다라고 예측이 된 겁니다. 자, 여기 이제 다양한 결과들이 있는데, 자, 4680 Generation 1, 2, 그 다음 파나소닉 2170, LG 2170, 2170의 averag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측정값들은 대부분 샌디에고 연구소에서 측정한 건데, 자, 아주 측정값이 완벽하다라고 보기 좀 어렵습니다. 한 개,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는 사실 하면 안 되거든요. 자, 어떻든 간에 여기 보면 실리콘 used라고 되어 있죠. No, no, no 이렇게 파나소닉은 yes라고 되어 있습니다. LG도 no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최근에는 들어간 걸로 보이는데 LG 2170이 그러니까 LG 거와 파나소닉 거 뭐 이렇게 비교한, 테슬라 실제 운전자들이 비교한 데이터들이라든지 경험치들이 꽤 쌓여 있다고 합니다. 이제 포럼 같은데, 그런 데서는 LG 2170이 주행거리가 짧다는 의견이 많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면 이제 이번에 뉴 2170을 현재 이제 만들려고 하는 계획하고 거의 생산 양산이 시작될 걸로 보이는데, 뭐 그런 이유가 있지 않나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개선이 되어서 좀 이 순서도 바뀌지 않을까 나중에 그런 예측도 해봅니다. 자, 이게 Generation 2가 272까지 나온다.
여기 보면 2170 파나소닉 273, 제네시스 1이 244죠. 엄청난 개선이 이루어졌는데 여기서 특이점이 웨이트입니다. 웨이트. 무게가 낮아졌죠. 무게당 웨이트니까 어떻게 해서 무게가 낮아졌는가. 여기에서 일단은 아직 완벽하게 되지는 않은데 이 실제 들어간 극판의 무게라든지 뭐 측정해 봐야 되겠지만 일단 캔 이거죠. 이 캔 무게가 낮아졌다라는 1차적인 측정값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전에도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 지금 보면 stamp date drawing에서 니켈 플레이트, 니켈 도금 스테인리스다라고 돼 있죠. Thickness 두께가 0.55인데 2170이 125에서 250, 두께가 더 얇죠. 4680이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이거만큼 양극재, 음극재를 더 넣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이제 중국 겁니다. 중국은 0.55까지 내려가 있죠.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데이터를 봐야 되겠지만 0.7 정도 훨씬 두꺼웠습니다. 이게 이거를 현재 낮췄죠. 이번에 두께가 낮춘 거는 뭐 거의 맞을 걸로 보입니다. 측정값이 한 0.6 정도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좀 더 정확하게 측정해 봐야 되거든요. 자, 일단 0.5와 0.7 정도만 봐도 무게 페널티가 10% 정도 됩니다. 10%. 그러니까 이걸 제거하면 에너지 밀도가 10% 정도 늘어날 수 있죠. 저기 이제 무게가 낮아졌죠. 자, 이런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사실 이 272 데이터도 측정값이라기보다 추정값입니다. 추정값. 그리고 여기도 limit factor가 이야기하기에 자기는 사실 이제 테슬라를 추종하는 투자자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게 이제 본인은 가능하면 긍정적인 수치를 뽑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최대로 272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이제 배터리 셀이라는 게 지금 4680 같은 경우에는 수천만 개를 생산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에서 어느 정도 산포가 있는지는 테슬라만이 알겠죠. 그래서 어디 샘플을 빼오는가에 따라서 측정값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70이라는 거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가장 최대치다라고 보는 거죠. 자, 앞부분 Generation 1이 240 정도였는데 여기 이제 트로이 자료, 여기 23년 자료죠. 이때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졌었고 특별히 여기서 언급된 적은 없습니다. 실주행거리라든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여기 보면 2170이 262로 돼 있죠. 이거는 아마 이 실제 이 충방전을 통해서 용량을 측정한 것이 아니고 미국 정부의 EPA 자료가 있습니다. 그 이제 해당 유튜브에도 보면 그 자료를 뽑는 내용이 나오는데, 근데 실제 그 값이 조금 낮게 들어있다라는 의견이 있더라고요. 측정해본 값보다는 낮게 나온다. 그거는 이제 정부 측에서 측정 어떤 매뉴얼이 있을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게 아니고요. 모든 그런 데이터들은 측정 표준이 따로 있습니다. 자, 하여튼 이 수치보다는 높게, 이게 262잖아요. 270 정도 되니까 272까지 나왔죠. 젠2가 252라고 측정이 돼 있었는데 요것보다는 또 이 캔 두께가 낮아졌고 요런 개선이 있었다. 또 추가의 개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리콘이 no라고 되어 있는데 실리콘이 들어갔다라는, 제가 이전에 한번 영상을 만들었죠. 측정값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나오면 또 봐야 될 것 같고, 자, 이 바테모, 실제 이런 기관에서 여러 개를 가지고 동일한 조건에서 평가가 되어야지 정확하게 나오는데 이 테슬라 자료는 없더라고요. 이거는 1865인데 앞부분에도 보면 1865 데이터가 꽤 잘 나와요. 2170 대비 더 잘 나오는데 특히 파나소닉 같은 경우에 그 이유를 잘 모르겠다라는 뭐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거 이제 뽑을 때 샘플링도 중요합니다. 어떤 기간 동안 생산된 거냐, 아니면 또 공장이 여러 군데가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거기에서도 어떤 날에 뽑아야 되는 거, 한 뭐 다양한 샘플링 환경에서 한 수량도 한 5개 이상, 10개 정도 뽑아서 평가해야 이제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1865 상황도 보면 여기 300을 넘지 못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파워와 관계돼서 이거는 에너지 밀도고 파워까지 하면, power density까지 하면 요렇게 이제 선이 꺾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선을 못 넘습니다. 이 이론적으로는. 그래서 이 300 근처까지 가면 거의 다 나온다. 다 나왔다. 더 이상 개선하기 좀 쉽지는 않다. 소재로 보면 아예 그냥 리튬 메탈이라든지 실리콘 함량을 뭐 20%씩 넘지 않는 이상 나올 수 없는 구조죠. 4680도 요렇게 최대 나올 수 있는 측정치들이 어느 정도는 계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도 그거와 근처에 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거죠. 지금은 사실은 첫 번째 Generation 1은 상당히 이제 에너지 밀도가 낮았던 거죠. 자, 특히 여기 이제 좀 특이했던 게 이제 팩에 의해서 요즘은 이제 셀도 중요하지만 팩도 중요하잖아요. 팩으로 얼마나 개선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 여기도 보면 이제 다양한 측정 값이 있고 SK 이노베이션 파우치 셀도 있어요. LG캠 파우치도 있고, 여기에서 SK가 더 좋다라고. F150 라이트닝, 험머 EV 양극재 차이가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60, 174, Generation 2가 178이고 가장 좋죠. 근데 파나소닉 1865 이 모델 S죠. 플레이드 184입니다. 왜 이럴까? 이 부분도 조금 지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중에 이 원인도 좀 찾아야 될 것 같고요. 파나소닉의 기술인지 아니면 팩의 기술인지. 자, 이제 프라운호퍼 자료, 이거 이전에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이때 이제 프라운호퍼에서 다양한 양극재, 음극재 등을 사용해서 얼마나 에너지 밀도를 높일 수 있는가를 측정한 겁니다. 측정했다라기보다 이 계산을 해 놓은 거죠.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이 정도 목표로 가지고 배터리 셀을 실제 생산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같은 게 생산해 보니까 잘 안 됐던 거고, Generation 2부터 이제 생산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만든 거죠. 소량은 최대 에너지 밀도를 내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대량 생산은 다르다. 이게 이제 수율적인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고, 그래서 샘플과 페이퍼로는 모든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밑단 보면 LFP 대비 자, 최대 NCMA 실리콘까지 넣었을 경우 2배까지 가능하다. 무게 에너지 밀도는 1.7배의 전기차 주행거리 증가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1.7배. 근데 지금 현재 Generation 1이나 2 같은 경우에는 270이 여기죠. 여기서 지금 300 근처까지가 현재 남아있는 겁니다. 이만큼 동일한 조건에서 주행거리 증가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프라운호퍼자의 Generation 1 같은 경우에 250 정도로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트로이스키 자료가 어느 정도 비슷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limit factor는 조금 높게 보는 경향이 있다. 자기도 그 이야기를 하니까 NCM 811 흑연 정도.
여기 보면 옛날 80, 뭐 4695, 46120 크면 클수록 여기 보면 250, 250, 260까지 늘릴 수 있죠. 그래서 이때 4680보다 4690, 4610이 더 유리하다라는 그런 영상도 제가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죠. 자, 그러면 4680이 어디까지 가능할 건가 라고 보면 310까지 언급했습니다. 여기 보면 실리콘 nanoparticle micro, 자, 마이크로가 좀 더 높게 봤네요. 이거는 뭐 실리콘의 종류는 꽤 많기 때문에 다양한 실리콘과 함량에 따라서 함량이 더 중요하죠. 뭐 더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현재 기술로 정도 보면 310까지 가능하겠다 라고 프라운호퍼는 본 거죠. 지금 실리콘 넣기 전이죠. 그러니까 270 정도 나온 거죠. 실리콘 함량을 높이기 시작하면 300까지 가능할 수 있다. 4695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1865는 어려울 수 있는데 4695, 4680, 4682 구조는 더 함량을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보면 테슬라 지금 주행거리가 544km라고 합니다. 123kW 배터리 용량이고, 근데 이전에 이제 첫 번째 나왔을 때 그때 언급된 거 보면 120kW일 때 259마일, 160일 때 345 뭐 이런 이야기 있었었는데, 이때 이제 배터리 용량이 요거 거리하고 좀 지금 차이가 있습니다. 160kW까지 롱 레인지 버전이 초창기에 이제 이야기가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보면 500마일도 있습니다. 805km. 이게 아마 4680으로 뽑을 수 있는 최대치를 고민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죠. 사이버트럭 홈페이지에 보면 340으로 돼 있고, 최근에 보면 이 주행거리 낮은 버전이 중단돼서 318마일, 318이 아니고 여기 보면 250마일짜리를 주문을 중단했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요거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하여튼 사이버 트럭의 주행거리에 대한 여러 가지 옵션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보면 350까지 지금 272에 544, 123, 실제 주행거리가 더 늘어난지는 뭐 특별히 주행거리 변화가 있었다고 라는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배터리를 310까지 하면 620, 350이 어디에서 나왔느냐, 이게 700까지 가능하다 이러면 그러니까 순수 배터리 개선으로만 지금에서 272에서도 1.3배, 30% 개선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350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기구 개선까지. 이전에 요 자료들이 있거든요. 350. 이렇게 되면 가격도 엄청 다운됩니다. 이게 이제 최초의 어떤 설계치였죠. 목표. 이게 가능하다면 가격도 엄청 다운되고 주행거리도 만족되는 거예요. 이게 완성되면 4680의 시대가 오겠죠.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근데 자, 그렇게 되면 350kW의 에너지 밀도 엄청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700km까지 가능하다. 여기에 옵션까지 넣어버리면 배터리를 더 넣으면 1000km가 가능해지는 거죠. 그런 어떤 계획이 있을 겁니다. 그 계획으로 4680을 개발한 거거든요. 자, 이게 캔이죠. 일단 핵심이죠. 이 캔을 테슬라가 직접 만드는 걸로 저는 봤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이 어떤 stamping 설비가 여기 보면 이전에 한번 언급드렸는데 stamping 설비가 실제 이 안에 있기 때문에 캔 stamping. 근데 미국에서 이 원형 캔을 cylindri죠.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나소닉 2170은 여기 HNT 리차지 여기에서 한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 홈페이지 들어가면 46 시리즈가 있죠. 4680, 4695, 4695, 9095, 125까지. 그 뭡니까? 이 독일 업체의 이 현지 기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 이거는 테슬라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자, 하여튼 오늘 4680에 대해서 테슬라 4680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향후에 여기 이제 디테일한 기술들이 나오면 기술별로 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천천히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자, 마치겠습니다.